옛날 말 중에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로마의 모세혈관처럼 깔린 도로와 가도로 인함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말을 만들어낸 여러 개의 가도 중 하나가 바로 에그나티아라는 가도입니다. 이 가도는 기원전 2세기경에 건설한 가도로 현재 알바니아에서 튀르키예, 터키까지 이어지는 가도입니다. 무려 그 길이가 1200여 킬로미터에 달하죠. 또한 이 가도는 바울이 2차 전도 여행 중 사용한 가도이기도 합니다. 그 가도 중간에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의 수신처인 빌립보 지역이 존재합니다. 빌립보 지역은 마게도냐 지방의 주요 도시 중 하나입니다. 넓은 농경지와 풍부한 수원뿐만 아니라 기원전 4세기경 발견되어진 금광으로 인하여서 매우 풍성했던 도시가 바로 이 빌립보 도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알렉산더 대왕의 아버지인 필리포스는 이 도시에 자기의 이름을 붙일 만큼 이 도시를 사랑하고 또한 발전시켰던 것을 역사가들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이 도시는 자원과 물자에 있어서 굉장히 풍성한 도시였고 또한 에그나티아 가도상에 있는 도시로서 교통과 문화의 중심지, 그리고 더 나아가서 군사적인 요충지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도시와 관련된 또 다른 역사적인 인물이 있습니다. 그 인물은 바로 옥타비아누스입니다. 이 인물은 우리가 로마의 최초의 황제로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인물입니다. 그리고 이 옥타비아누스는 자신을 평생껏 따랐던 태역 군인들을 이 도시에 이주시킴으로써 거주시키도록 배려해 준 도시이기도 합니다. 자신을 따라준 군인들에게 로마의 시민권을 부여해 줬고요. 그리고 그들은 로마의 정당한 시민권자로 법적인 보호뿐만 아니라 세금 면제 등의 여러 혜택들을 누렸던 그런 이들이 살았던 도시가 바로 이 빌립보라는 도시였습니다. 당시 지방 총독의 간섭 없이 자치적으로 행정을 돌보고 또한 꾸릴 수 있는 그런 자치권도 보장받았던 도시가 바로 이 빌립보 도시였습니다. 당연히 이 도시는 로마의 황제를 사랑했습니다. 그리고 또한 더 나아가서 로마의 황제를 숭배하는 그런 황제의 숭배까지도 강했던 도시가 바로 이 빌립보 지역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런 배경들 속에서 성도들은 이 도시에서 신앙생활을 해나가는 것, 그리고 더 나아가서 자신의 믿음을 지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들이었습니다. 로마와 그 황제에 대한 충성도가 굉장히 높았던 도시였기 때문에 또 다른 주님, 또 다른 퀴리오스에 대하여서 설명하는 기독교에 대하여서는 반감을 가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이들에게 전도하는 것은 고사하고 자신의 믿음을 지키는 것 또한 굉장히 어려웠던 도시, 그 도시가 바로 이 빌립보 도시였죠. 이런 상황들 속에서 성도들은 점점 더 고립되어져 갔습니다. 그리고 또한 마른 시련과 극심한 가난들을 그들은 견뎌야 했습니다. 또한 더 나아가서 이런 상황들 속에서 그들은 내분을 경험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빌립보서 4장에 등장하고 있어요. 이런 상황들 속에 있는 이들에게 보내진 편지가 바로 오늘 우리가 읽고 있는 빌립보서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의 시민권으로 인한 유익을 누리고 있었던 이 도시를 향하여서 하늘의 시민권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3장 20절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이렇게 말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기쁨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여러 어려운 상황들 속에 있는 그들에게 기쁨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무려 기쁨이라는 이 단어는 이 빌립보서에 9번이나 반복되어지고 있어요. 신약 성경에서 가장 많이 기쁨이라는 단어가 등장하는 서신이 바로 이 빌립보서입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이 말씀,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라는 빌립보서 4장 4절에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는 서신이 바로 이 빌립보서이기도 합니다. 이 서신을 통해서 바울은 도무지 기쁨과 평안이 없을 것 같은 그들을 향하여 기쁨과 평안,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아 그들에게 주어질 은혜에 대하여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서신을 통해 바울은 위기의 상황들 속에서도 성도가 누리는 기쁨과 만족이 무엇인지에 대하여서, 그리고 그것의 근원이 무엇인지에 대하여서 이 빌립보서를 통하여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속 바울이 그들에게 있기를 바라는 것은 다른 것이 결코 아닙니다. 바로 1절이 말하고 있는 은혜와 평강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그들에게 은혜와 평강, 하늘로부터 주어지는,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이 은혜와 평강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는 사도 바울은 지금 어떤 처지죠? 지난 시간 에베소서를 통하여서 우리는 이 서신을 적을 때 에베소서, 빌립보서, 그리고 골로새서, 빌레몬서를 적을 때 사도 바울의 처지에 대해서 살펴본 바 있습니다. 그 또한 감옥에 갇힌 상태입니다. 석방이냐 아니면 사형이냐라는 이 두 갈림길에 놓여져 있는 상황이 지금 사도 바울이 마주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기쁨이라는 단어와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상황이 그 앞에 펼쳐져 있어요. 하지만 그런 상황들 속에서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지는 기쁨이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라고 사도 바울은 이 빌립보서를 통하여서 그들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분명 은혜와 평강, 이 단어는 그 둘 모두에게 어울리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에게도 그렇고, 그리고 이 편지를 받고 있는 빌립보 성도들에게도 마찬가지죠. 하지만 앞서 말한 바 있듯 이런 상황들 속에서도 바울은 은혜와 평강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것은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으로부터 그들에게 주어지기 때문입니다. 분명 여러분, 그들이 놓인 상황은 좋지 않습니다. 여러 어려움들이 여전히 존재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분의 은혜를 구하는 기도를 계속해서 그들은 드리고 있으나 그들이 마주한 현실은 녹록치가 않아요. 그들이 마주한 현실은 전혀 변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그들의 마음엔 낙담되어지고 그들의 마음에는 좌절들을 경험하고 있어요. 하지만 그 속에서도 사도 바울은 기쁨과 평안, 만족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빌립보 성도를 향해서 이야기하는 은혜와 평강은 이 땅에서 주어진 은혜와 평강과는 전혀 결을 달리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땅에서 통용되어지고 사용되어지며 또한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서 이야기되어지는 은혜와 평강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이 땅이 주는 기쁨과 평안은 영원하지 않아요. 많은 것들을 소유하고 누림으로 인하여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 기쁨과 만족, 그로 말미암아 단편적으로 주어지는 평강이 분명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어느샌가 사라져버리는 신기루와 같습니다. 금방 사라져버려요. 영원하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땅에서 기쁨과 만족을 누리기 위해서 힘차게 살아갑니다. 최선을 다해서 자신의 삶을 노력으로 그리고 다른 것들에 투자함으로 이것들이 나의 삶 가운데 있기를 위해서 수고하고 힘쓰며 살아가요. 하지만 그렇게 수고하고 힘쓴 모든 이들이 이런 기쁨과 만족을 누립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이 말하는 기쁨과 만족, 그리고 그것을 누리기 위하여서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라고 말하는 이 노력들은 가능성일 뿐입니다. 그 가능성에 대하여서 투자하며 시간을 보내며 그렇게 열심히 살아갈 때 그럴 가능성이 주어질 뿐입니다. 이런 공부를 잘하는 사람, 뛰어난 사람들이 다 잘 삽니까? 더 많은 것들을 누리고 살아갑니까? 분명 그럴 가능성이 높지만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가는 것은 결코 아니에요. 뛰어났다고 할지라도, 그 영역에서 두각을 보여주는 천재라고 할지라도 그의 결말이 그렇게 좋지 않은 경우를 우리는 심심찮게 우리 주위에서 살펴보기도 하지 않습니까? 이처럼 많은 이들이 이 땅의 기쁨과 만족을 쟁취하기 위하여서 열심히 살아가지만 앞서 말한 듯 그들의 노력은 가능성일 뿐입니다. 그럴 가능성이 조금 더 높기에 우리는 그것을 강조할 뿐이에요. 이처럼 이 땅의 기쁨과 만족, 평안을 누리기 위해서 노력한다고 할지라도 수고한 모든 이들이 그 기쁨과 만족, 그로 인한 평안을 누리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그리고 그렇게 어렵게 그것을 쟁취하고 그것을 누린다고 할지라도 그것은 영원하지도 않습니다. 계속해서 그것보다 더 큰 힘과 더 큰 능력 앞에 우리가 말하는 기쁨과 만족, 그리고 그것을 줄 수 있는 그 가능성들은 좌절을 경험하게 되어져요. 그리고 그때마다 이긴다고 해봅시다. 그때마다 그 모든 것들을 뒤로 하고 승리한다고 해봅시다. 그 가능성들, 그로 말미암아 주어지는 기쁨과 만족들이 영원합니까? 그렇지 않아요. 이 땅에서 살아가는 인생에는 마지막 순간이 있습니다. 우리는 언젠가 이 땅을 뒤로 하고 저 천국에 혹은 지옥에 갈 뿐입니다. 이 땅에는 분명 이 땅이 누릴 수 있는, 이 땅에서 누리는 기쁨과 만족, 그로 인하여서 주어지는 평안에는 분명 기한이 있습니다. 이처럼 세상이 주는 기쁨과 만족은 일시적입니다. 언제 우리에게 사라질지 모르는 신기루와 같아요. 그에 비해서 오늘 본문 속에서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이 기쁨 그리고 평안, 여기에선 은혜와 평안이라고 나와 있는 이것들은 어떻습니까? 그것은 영원합니다. 그것은 우리의 상황과 환경에 구애받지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쉽지 않은 환경들 속에서도 자신도 그러하고 빌립보 성도들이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은혜와 평강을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이 은혜와 평강은 영원하며 우리의 가능성을 전제로 하는 것이, 우리의 노력을 전제로 하는 것이 결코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우리와 관계없이 주어지는 것이고 우리의 부족함, 우리의 연약함과 관계없이 우리 가운데 확실히 임하는 기쁨과 만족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상황과 환경을 뛰어넘어서 우리 가운데 확실하게 주어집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어떻게 이것이 가능할까요? 어떻게 우리의 상황과 환경에 구애받지 아니하는 은혜와 평강이 우리에게 가능합니까? 어떻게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이 은혜와 평강은 영원할 수 있습니까? 왜냐하면 사도 바울이 말하는 은혜와 평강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어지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2절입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사도 바울은 분명히 말합니다. 그것은 우리로부터 시작되어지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우리의 능력이나 우리의 어떤 풍성함으로부터 이것은 시작되어지지 않습니다. 이것의 시작은, 그리고 이것의 마지막은 오로지 하나님으로부터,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은혜와 평강은 우리의 어떠함과 관계없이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상황과 환경들이 녹록치 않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주어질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이것을 그런 상황들 속에서도, 여러 제약들 속에서도 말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분은 모든 은혜와 평강의 원천이기 때문입니다. 이 은혜와 평강은 우리의 어떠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상황과 마주한 환경에 기반하는 은혜와 평강이 결코 아닙니다. 이 은혜와 평강은 우리의 어떠함에 좌지우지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으로 택하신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보호하시고 끝까지 사랑하시며 인애하시며 끝까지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는 하나님의 이 약속에 근거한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는 누릴 수 있게 되어지는 겁니다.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고 섭리하시고 지금도 다스리시며 이끌어 가시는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 달려있기 때문에, 그분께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기 때문에 그것이 영원할 수 있는 것이며 또한 우리의 상황과 환경에 구애받지 아니할 수 있는 거예요. 그분은 또한 말합니다. 자신을 우리의 아버지라고 소개하고 있어요. 가장 좋은 것을 우리의 삶 가운데 채우기를 원하시는 이 주님, 그리고 우리의 아버지 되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와 이 호의가 성도로 살아가는 우리가 누리는 평안과 은혜의 근원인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울이 감옥 속에서도 삶과 죽음의 갈림길 속에서도 은혜와 평강, 더 나아가 기쁨에 대하여서 말할 수 있는 이유가 되어지는 겁니다. 이것은 여러분 우리에게 어떻게 주어졌습니까? 앞서 말했듯 우리를 성도로 부르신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이것은 우리에게 우리의 공로나 우리의 어떠함으로부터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선물로 주어졌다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놀라운 은혜와 평강은 우리가 쟁취한 것이 결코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졌어요. 우리가 수고한 결과로 우리에게 주어진 보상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저 우리를 은혜로 품으시고 또한 사랑하신 하나님으로부터 이 모든 것이 주어졌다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무엇입니까? 이 은혜를 허락하신 하나님께서 자신을 우리의 아버지라 소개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분은 우리를 자녀로 부르셨습니다. 또한 성도로 부르셨죠. 거룩한 무리로 우리를 여겨주십니다. 이런 사실 근데 이것은 우리에게 전혀 어울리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있는 연약함으로 인하여서 이것은 우리에게 전혀 어울리지 않습니다. 거룩한 무리, 거룩한 자들이라 칭함받기에 우리는 너무나 부족합니다. 우리 또한 우리를 바라봤을 때 그런 호칭은 우리에게 어울리지 않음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거룩한 자, 거룩한 무리라 말씀하시고 여겨주세요. 여러분, 그렇다면 이것은 무엇으로 인하여서 가능합니까? 앞서 말했듯 이것은 우리의 어떠함에 기인한 것이 결코 아닙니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주셨고 그분의 그 십자가로 말미암아 우리를 의로운 자로 여겨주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구약의 제사를 보면 출애굽기 이후에 레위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레위기는 5가지의 제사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번제, 소제, 속죄제, 속건제, 속죄제가 바로 이 5가지의 제사입니다. 여러분, 이 5가지의 제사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자들에게 나아갈 수 있는 방편들을 마련해 주셨어요. 그리고 이 죄악에 관련된 5가지의 제사에 있어서는 하나님께서 요구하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흠없는 제물이었습니다. 흠없는 제물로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그들이 그 동물의 머리에 안수하면서 자신의 죄악들을 고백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죄악들이 그 동물에게 전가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흠없는 그 예물의 흠없음이 우리에게 전가되게 하셨어요. 그리고 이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거룩하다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이 거룩함은 여러분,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도 여전히 주어집니다. 무엇으로 말미암아 주어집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음으로 고백하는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어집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함이, 그분의 흠없음이 우리가 믿음으로 우리의 죄악들을 고백하며 그분의 은혜를 간구함으로 나아갈 때 그 거룩함이 우리에게 전가되어진다 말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지는 유익들에 대하여서 계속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의 거룩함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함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거룩하다 칭함받는 성도로 여김바 되어지는 거예요. 이런 하나님은 그 근거를 우리에게 결코 찾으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는 물론 여러분 선하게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그분의 말씀 안에서 그분의 뜻 안에 거룩함으로 쫓아 살아가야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것이 우리의 구원의 요건이나 자격이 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살아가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기 때문이에요. 그 구원하여 주신 은혜가 너무나 크기 때문에 그분의 은혜 앞에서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기를 결단하며 그분께서 원하시는 삶으로 살아가기를 소원하는 것입니다. 그로 말미암는 실천들이 바로 거룩한 삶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사랑을 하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사랑하는 사람의 원함에 대하여서 우리는 지대한 관심을 쏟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의 원함에 대하여서 우리는 관심을 가질 뿐만 아니라 그 사람의 원함이 나의 삶 가운데 있기를 위하여서 수고합니다. 그것을 위하여서 우리의 시간을 투자하고요, 우리의 물질을 투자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사람을 사랑하고 내가 사랑하는 그 사람이 그것을 원하기 때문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함도 이와 동일합니다. 우리가 왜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살아가고자 노력합니까? 그것을 결단합니까? 우리에게 그럴 마음들이 있기 때문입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에 앞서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원하시기 때문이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사랑하는 그 하나님의 뜻하심을 나의 삶 가운데 이루고자 하는 그런 노력과 그런 마음들이, 그런 결단들이 자연스럽게 생겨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선함은, 우리의 거룩함은 우리의 행동으로 인함이 결코 아닙니다. 우리의 선함 무엇으로 말미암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흘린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우리는 성도가 되어지는 것이고 하나님의 온전한 자녀가 될 수 있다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놀라운 것은 무엇입니까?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선물로 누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이 본문이 말하고 있는 은혜와 평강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엔 이 은혜와 평강이 우리의 삶 가운데 언제나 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2절을 원어로 살펴보면 동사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정확한 시제를 단정하기가 어려워요. 하지만 여러분, 2절이 상대를 향한 축복문의 형식을 뜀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이 2절의 의미는 현재뿐만 아니라 미래에도 지속될 것이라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아버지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어진 은혜와 평강이 지금도 그리고 앞으로의 삶 가운데도 있으리라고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하나님께서 주어지는, 그리고 우리의 어떠함과 관계없이 우리 가운데 부어지는 이 은혜와 평강은요, 우리의 상황과 환경을 뛰어넘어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우리의 어떠함과 관계없이 우리에게 주어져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셨기 때문이고 1절이 말하듯이 우리를 그분의 은혜 안에서 성도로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상황을 뛰어넘는 은혜, 우리의 어떠함을 뛰어넘는 은혜와 평강과 더 나아가서 기쁨들을 기대할 수 있는 거예요. 그것이 지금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 가운데 부어지고 있고 또한 앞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부어질 것이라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삶을 살아가다 보면 참으로 많은 암담한 순간들을 경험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좌절하게 하고 낙담하게 하고 우리의 마음을 무너뜨리는 그런 여러 상황들이 우리에게 주어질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오늘 본문은 뭐라고 말합니까? 그 상황과 관계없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만족, 그리고 더 나아가서 기쁨은 우리에게 주어진다라고 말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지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상황으로 말미암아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어떠함으로 말미암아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어떠함을 넘어서 우리의 상황과 환경을 뛰어넘어서 기쁨과 만족으로, 평안으로, 그분으로 인한 소망이 우리 가운데 샘솟는다라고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어요.
이런 다시 한번 이 은혜들이 우리 가운데 회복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분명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처음 만났던 그 순간에는 이런 기쁨과 만족들이 있었지 않았습니까? 나의 상황들이 좋지 않다고 할지라도 하나님, 주님으로 인하여서 주님께서 나에게 부어주신 그 사랑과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 오늘 하루도 제가 살아갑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부어주신 그 사랑이 너무나 놀랍습니다. 하나님, 여러 사람들이 저의 마음을 무너지게 하고 저의 상황들이 쉽지 않다고 할지라도 하나님, 주님의 사랑만 생각한다면 하나님, 저는 기쁩니다. 하나님, 그로 말미암아 만족들이 저에게 있습니다 라는 그런 기쁨들이 여러분 분명 우리에게 있지 않았습니까? 근데 여러분, 어느샌가 그 기쁨과 만족들이 너무나 식어져 버린 것처럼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다시 한번 이 은혜들을 간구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상황을 뛰어넘어, 우리의 환경을 뛰어넘어, 우리의 어떠함을 뛰어넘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이 은혜와 감사와 평안이 우리에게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런 은혜와 사랑이, 이런 평강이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가운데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